저는 방콕으로 갑니다. 스톡홀름에서 방콕. 사람이 없어요. 방콕 가요.
Passengers leaving by Thai International Flight DJ961 from Bangkok.
안녕. 귀엽다. 귀엽다. 아. 예쁘네. 내 자리. 타워가 너무 예뻐요. 제가 좋아하는 집. <laughs> 그럼 좀 불편해할 것 같아서 이렇게 다 뭔가 한국 가면 떡볶이 먹고 싶어. 저녁 뭐 먹지? 사랑스러운 삼성. 한국 가면 떡볶이 먹고 싶다. 비행기 타려고 기다리는 중. 오늘은 제가 요즘에 넷플릭스로 그 빨간 머리 앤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풍경이랑 비슷한 곳에 제가 좀 와 있는 느낌? 봄이 왔는데. 트레일러. 집 크다. 부자 동네. 집 앞 언덕. 여기 운 좋으면 그래도 좀 바로 운동화 못 신겠어요.
도 넘게 전에 여기에 지금은 오늘은 흐린 날인데 햇빛을 비치면 엄청 예뻐요. 멋있다. 거리로 쭉 가면 스톡홀름이 나오고. 예쁘다. 저 집 진짜 크다. 역시. 완성. 오늘 일몰 엄청 예쁘겠다. 지금 오후 4시인데. 산책. 교회같이 생겼네. 예쁘다. 뭔가 구름이 예쁘다. 여기 여름 되면 나뭇잎 생기면 되게 예쁘겠다. 오늘은 다른 방향으로 호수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 예쁘다. 호수. 아, 예쁘다. 예쁘다. 난 적당히를 모르는 사람이야. 와, 이 시간에도 되게 예쁘네. 와, 예쁘다. 내가 좋아하는 맨날 찍어. 와, 이거 봐. 스톡홀름으로 가는 배가 저 멀리 보이고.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할머니 간다. 너무 맛있겠다. 좋겠다. 어? 하늘이다. 어떤데 맞아. 어, 저기. 장보러 가면 설마 사재기 되어 있는 거 아니겠지? 여기 평화로운데. 궁금하다. 사재기가 되어 있을지 안 되어 있을지. 장을 보러 갑시다. 예쁘다. 날씨 좋으면 여기 앉아있고 싶다. 바람은 많이 부네. 갑자기 좀 많이 부네. 여기 자리에 앉아있고 싶다. 4월에는 따뜻해지겠지? 걸어가면. 와, 다행이다. 저희 다 있어. 다행이다. 저희 동네 우린 휴지도 있는데. 휴지도 사재기 안 했다. 한 사람이 사재기를 안 하면 다행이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어. 물도 괜찮고. 다행히 사재기가 없어서 평화롭게 필요한 것만 또 사왔어요. 다행이다. 근데 언제 상황이 변할지 몰라. 제발 사람들이 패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패닉하지 말고 건강, 끝. 좋은 생각하고. 오늘 하늘이 양떼구름이란 말 있었던 것 같은데.
나의 보물상자. 짠. 제가 한국 갈 때 휴대용 손세정제 들어있어서 중무장. 파마할 때 쓰는 모자 썼다. 드디어 한국 간다. 나무 멋있다. 네. 산책하는 사람이 가끔 나무 멋있다. 일찍 말고.